아, 아 맛있겠다. 고동김밥 처음 먹어봐. 육회돌면. 그리고 딱 크림새우는 중간에 먹는 게 줄이 빠르다 그래가지고.
줄이 빨라.
아, 맛있겠다. 이거 먹으려고 한 시간 기다림.
이거 뭐야?
아, 귀여워. 뭐야?
샀어. 야구장 갈 때.
대박. 귀여워. 삐끼 삐끼 언제 줘? 뭐 할 때 줘?
아웃.
아웃 될 때?
아, 닭강정 개맛있다.
맛있어?
음.
음. 먹어봐.
와, 이천팔 년생이지, 김도영?
우리, 우리보다 어려?
어.
어, 김도영이다. 야, 김도영 한다.
홈런을 치면 완전 역, 역사는 먹고 있어.
어디가?
헬스형 뭔가.
아, 아, 이게 그거야? 패스.
진짜 재밌다.
오늘 팬싸를 갔어.
어.
근데 오바추로 간 거였어. 갔는데 아니, 사인 안 해주는 게 말이야.
사인 안 해줘.
안 나와. 갑자기 그 정도야.
아, 불차면 오는 거야, 그냥.
그냥 어.
그게 육 대 삼십이라고? 어.
불참하고 환불 안 줘?
어, 환불도 안 환불이고 뭐고 안 해주고 뭐 사인도 안
환불 안 줘?
아, 그 정도의.
받아주고 나중에 뭐
어, 어, 뭐야.
어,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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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깐만.
일어나. 일어나. 끝났어? 아, 뭐야. 여기 빨라.
아웃이, 아웃, 아웃 대자방도 봐야 되네.
한 이십 분 해야지, 저거.
일단 왜냐면 신기해 그물이 있으면 감사해야지.
나 여기로 점프해본 적 있어?
아니 잠실 왜 갔는데 저 외야 있잖아. 저기는 그물이 없단 말이야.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우산 들고 뛰어내려가지고 막 이러고 막 뛰어내리더라고. 야구장을 막 뛰어다녔다니까?
어?
무슨 라라랜드인 줄 알았어.
음.
아, 존나 웃기다.
그러니까.
아니 왜냐면 그 아저씨가
왜? 너무 못해서? 우리도 콘서트 때 그러면은 아이돌 콘서트 때 이 층에서 못
이 층에서 우산 쓰고 뛰어내리면.
어,
어, 어, 어. 아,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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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야, 야, 야. 야, 야, 됐다.
됐네.
야, 야, 집 가자, 집 가자.
아, 진짜 괜히 먹었어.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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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볼 괜히 먹었다가.
아, 괜히 먹었어. 아,
아,
남겨놓다가 기아 기아 다음에 먹어.
아, 그래. 기할 때 한 입에 먹어, 이거.
이렇게 먹어야 돼.
어, 한 입에 먹어.
좀 앉아.
아니, 안 보여. 저 오른쪽에 두 번째 언니 누구야? 오른쪽에 두 번째 사람 누구야?
왜?
너무 예뻐. 너무 잘해.
찾아봐.
어? 어? 이엑스아이디. 어, 이엑스아이디 지금 바뀐 사람.
어, 진짜?
해요.
근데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 여기 그러면? 댄스타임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
약간 어 우리는 광주 가야지.
키스타임 이런 것도 없어?
키스타임은 없지.
뭐야? 나 그거 불러온 건데.
진짜 왜?
나오기 전부터 오늘, 아, 오늘 키스타임 없나?
그러니까. 나 오늘 입술, 입술 진하게 바르고 왔는데.
<laughs> 야, 우리가, 우리, 우리, 야, 야, 야.
뭐야? 아, 뭐야, 우리가 와서. 야, 우리가 어디 가는 거 아니야?
다시 해. 아, 진짜.
너 뽀뽀하면 안 돼.
너 아침부터. 근데 이것도 키움에서만 하는 거야? 아, 뭐야.
이제 홈런볼 먹자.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뭐야. 달려라. 아, 대박이다.
아니야.
아, 우리가 홈런볼 홈런 먹어서 그래.
어, 야, 홈런 너무 많이 맞췄어.
더 서, 더 서. 날려버려, 나성범. 맛있겠다. 또 먹네, 또? 진짜.
이 차, 삼 차다, 삼 차.
근데 야구 먹으러 오는 거 같지?
짠 얼마 안 됐네. 어.
야, 어떡해.
직접 치우는데? 바이바이. 야, 나 엔초비 파스타 처음 먹어.
그니까.
너무 신기해. 와, 나이스. 여기 약간 배경이 그, 그거 알아? 옹성우랑 배진영 닮은 유튜버들이 <laughs> 있는 데 같아.
<laughs> 맛있지?
맛있다. 응.
음, 맛있지?
맛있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아니, 솔직히 기대를 별로 안 했는데 김치볶음밥이라. 너무 맛있는데?
음,
대맛있다. 음.
맛있어?
응. 음. 음. 음, 맛있겠다. 밑에 포도 젤리가 들어가. 이거는 사고펄이랑 다른 펄도 들어갔다. 음.
어때? 맛있어?
음, 포도 젤리가 나와.
같아. 수박같이.
음, 맛있다.
응?
이건 뭐야?
옥수수 국밥. 나 이건 안 먹었다.
아, 맛있겠다. 크림 소금빵 처음 봐. 먹어봐.
아주 맛있어.
날씨 좋다. 음, 음, 고소해.
맛있어? 맛있지?
음, 음, 크림 소금빵 맛있다.
대박이지? 미쳤지? 소스도 맛있어.
크림이 존나 고소해.
응.
음,
얘가 크림 연거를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음, 음.
여기 라떼도 맛있거든.
이름이 뭐야 이거? 바오홍? 약간 판다 간식 같아.
<laughs> 워터 느낌.
바오홍. 어. 우와.
맛있어.
소금이 있는데? 소금이 이렇게 묻혀져 있는 거야 원래?
응. 한 입에 먹어, 이거.
응?
맛있어. 커피야.
커피 맛이야?
응.
음. 음. 사진 찍었어?
응.
이거 모르카 인형 아니야?
은빈 언니가 준 거.
귀엽다.
따라라라. 따라라라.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와, 버터도 있어.
어, 여기다가.
가운데 생선살을 잘 으깨래.
나 이따 저녁 때 닭발도 너무 기대돼.
에리콤 너무 좋아.
에리컴. 아, 너무 기대돼, 근데 콘서트. 나, 나 초딩 때 진짜 많이 들었던 노래들이 나오니까.
야, 아,
픽션 들을 때마다 그 미미미누 픽션 생각나. 알겠지? 하이라이트도?
알겠지.
미미미누가 그거 한 거를?
<laughs> 보지 않았을까?
그니까 너무 유명해서.
그 정도 화제성이면은, 아니, 은근히 많이 봐.
뭐를?
오빠들 에스엔에스로.
아, 그래? 대박이야. 누가 제일 실물?
실물이 대박이냐고?
어.
난 이기광.
아, 그래?
네, 그렇고, 양요섭은 그냥 너무, 너무 얼굴이 작아서 신기해.
연예인 같아?
잘 안 보여, 그래서.
맛있어? 음.
음, 이거 먹어.
음. 맛있어. 아, 이거, 이거 그 카티켓이야?
응, 예쁘지?
대박. 와. Lights go on again. 이거 그 뭐야, 시즌 일이야?
이게 일.
네. 감사합니다. 우와, 나 이런 거 처음 해봐.
나도, 나 카드 처음 해봐.
근데 이게 문구가 뭐야?
우리가 처음 만난 비스트 끝내지 않을 하이라이트.
헐, 이거 너무 슬프다.
어, 야.
나 약간 방금 소름 돋았어.
나 이거 눈물 날 것 같아. 어바웃 두준.
라이트 어, 왜 About June이야?
두준 엄마, 요섭 엄마, 기광 엄마, 동훈 엄마.
아, 진짜로? 아, 아, 이게 그 하신 분들이야?
어, 하신 분들.
오빠에게 끌려는 뭐야?
기, 기강, 기강홍, 별 동별, 손동운.
아, 별동별은 아, 손동은 앙냥앙냥은 귀엽다.
귀엽다.
소리 질러! 많은 분들이 또 여러분 기대하세요.
만 원짜리예요, 만 원짜리.
후렴을 살짝 같이 불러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아, 만 원 애누리 돼요?
네, 네고 좀 해주세요, 네고.
요, 요걸로 할까요? 어, 오천 원. 요걸로. 어, 오케이. 감독님 저 던져요. 던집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우린 안 바뀌어.
네.
<laughs> 우린 안 바뀌어.
예, 제가 이야!
뭐 해야 되지?
오, 잠깐만. 어, 매핑이 제일 색깔이 잠깐만.
근데 안 바뀌는 거는 어떻게 된 거예요?
잠깐만.
주인장님?
칠 삼 일차. 우리 이름이 뭐라고?
사랑해. 자꾸만 네 생각에 미쳐 미쳐. 간절하게 원하고 있는데 나 돌아갈래. 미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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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정 저가정 저 아름다운 밤이야 이 밤이 영원하길 내 손 잡아봐. 푸른 달빛이 아름다운 밤이야 나와 저 하늘을 걸어봐. 일어나 가야 해. 난 너무 바빠.
뷰티와 라이트가 함께한
라이트가 함께한 비스트의 하이라이트.
와, 문구 좋다.
근데 또 들었어. 와. 와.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전히 나의 맘도 살짝 이런저런 얘기로
야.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